안녕하세요. 통개 캠핑 펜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통개 캠핑 펜션은 만리포 해수욕장 인근에 감추어진 프라이빗한 해변, 통개해수욕장에 위치해 있습니다. 이곳은 북적거리는 인파를 벗어나 한적하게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장소입니다. 통개 캠핑 펜션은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캠핑과 편안한 숙소를 함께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공간입니다. 전면에 펼쳐진 시원한 바다를 배경으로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.